올해 초에 헬스조선에 재미있는 기사가 실렸었는데요. 제목이 거꾸로 하면 건강에 좋은 금기들입니다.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금기들을 건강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색다르게 살펴본 흥미로운 기사였죠. 이른바 금기의 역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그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리 떨면 복 나간다. 밤에 휘파람 불면 뱀 나온다 등등 어른들이 하지 말라는 행동들, 즉 알게 모르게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금기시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지 말라고 하는 행동을 해야 건강에 좋은 것들이 있다는 얘기죠. 어떤 금기들을 거꾸로 하면 좋은지 궁금해지시죠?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첫째, 시험날 죽 먹으면 시험도 죽 순다. 시험날 미역국 먹으면 미끄러진다. 죽과 미역국은 수험생에게 금기시되는 대표적인 음식들이죠. 음식 이름이 주는 어감 때문에 죽이나 미역국을 안 먹으려고 하는 마음은 이해되지만 사실 현대사회를 살면서 이런 터부에 얽매일 필요가 있을까 생각해 보게 되는군요. 건강이라고 하는 측면만 보자면 죽은 위에 부담이 적고 소화가 잘 돼서 시험 치르는 날 먹으면 좋은 음식입니다. 요즘 건강에 좋은 죽들이 참 많잖아요. 주 재료인 쌀의 탄수화물은 가장 먼저 에너지로 바뀌는 영양소인 만큼 시험 당일 컨디션을 올려줄 수 있고요. 각종 채소나 해산물, 소고기 등을 넣은 죽은 소화가 잘 되는 영양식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죽 순다는 말에 얽매이지 마시고 맘 편히 드세요. 죽은 여러분 부모님이 쑤어주시거나 음식점에서 쑤어주는 거고 여러분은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니까요. 한편 미역도 그 특유의 매끄럽고 흐물흐물한 형태 때문에 시험에서 미역처럼 미끄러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미역이 건강에는 최고라고 하잖아요. 미역은 다량의 칼슘과 칼륨, 철분, 비타민 등이 들어있는 건강식이고 특히 미역 속 요오드 성분은 심장과 혈관의 활동을 돕고 체온과 땀 조절, 신진대사 증진에 효과적이라서 피를 맑게 해주고 피로회복이나 심신 안정에도 탁월합니다. 오히려 시험을 앞둔 수험생이 섭취하면 좋은 음식 중에 하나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만일 그래도 깨름직하시다면 미역국은 시험 전날까지만 드시면 되죠 뭐. 둘째, 다리 떨면 복 나간다. 다리 떨면 복 나간다라고 하는 금기는 민속 설화에도 등장할 만큼 유명한 금기입니다. 부자가 될 관상을 가진 사람이 의외로 가난하게 사는 모습을 본 관상가가 그의 다리 떠는 습관을 고쳐주어서 부자가 되게 했다는 얘기가 있죠. 사실 다리 떠는 모습이 보기에 안 좋습니다. 경박해 보이기도 하고 다리를 떠는 행동이 복을 털어내는 모습으로 연결지어지기도 하죠. 그런데 이 역시 건강이라는 측면에서만 보자면 뜻밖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의자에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또 오래 서 있는 직장인들에게 다리 떨기는 건강에 도움되는 운동법 중 하나가 된다는 거죠. 장시간 앉거나 서 있으면 하체에 압박을 주면서 혈액이 하체로 몰리게 되는데요. 이로 인해서 다리가 잘 붓고 저리면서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심하면 하체 정맥이 눈에 보일 정도로 돌출되는 하지 정맥류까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럴 때 다리를 떨어주는 동작은 하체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재미있는 접근이네요. 물론 다리 떨기를 할 필요는 없겠죠. 달리 다리 운동을 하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다만 다리를 떠는 습관을 가진 자녀들에게 너무 야단치지는 마세요. 일종의 틱일 수 있어서 쉽게 고치기 힘든 버릇이니까요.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히 버릇이 사라지기도 하니까 건강의 긍정적인 부분을 생각하시면서 마음 편히 지켜보시자고요. 셋째, 한숨 쉬지 마라. 복 달아난다. 한숨 쉬는 습관도 복과 관련된 금기 중에 하나입니다. 한숨은 보통 근심이나 걱정이 있을 때 또는 안도할 때 깊게 내쉬는 숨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숨에 대해 기운이 빠진다는 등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서 한숨 쉬는 습관이 생활 속 금기 중 하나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한숨도 건강에는 좋은 습관입니다. 보통의 호흡은 폐의 깊은 곳까지 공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폐 속의 작은 주머니인 폐포까지 도달하지 않을 수 있는데요. 폐포는 체내 적혈구가 운반해온 이산화탄소와 호흡을 통해 들어온 산소를 교환하는 기관으로 온몸에 산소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한숨은 이런 폐포가 쭈그러지지 않고 정상 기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호흡을 깊숙이 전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유명한 과학 잡지인 네이처에 발표된 논문에서는 한숨을 자주 내쉬지 않으면 폐포가 서서히 망가져서 나중에는 폐질환을 일으키기도 한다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굳이 축 처진 느낌으로 한숨을 쉬지는 마시고요. 깊게 쉬는 호흡을 자주 해주는 게 좋다는 것만 기억하기 바랍니다. 넷째, 밤에 휘파람 불면 뱀 나온다. 밤에 휘파람 불기는 뱀 나온다, 도둑 든다, 귀신 나온다 등 무시무시한 이유로 금기시 되고 있는데요. 이런 금기는 사실 명확한 이유가 있다기보다는 어린아이들의 생활 습관을 자연스럽게 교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측면이 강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밤에 휘파람 소리가 조금 섬찟하게 들릴 수도 있어서 이런 금기가 생겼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조금 예외적인 경우인데 안면신경마비로 고생하는 사람들에게는 휘파람 불기가 반드시 필요한 운동법 중에 하나입니다.
안면신경마비는 얼굴 근육을 지배하는 안면신경에 이상이 생겨서 얼굴 근육이 마비되는 증상이고요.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생기기 쉽습니다. 구안와사라고 들어보셨죠? 구안와사라고도 하는 안면신경마비 증세는 노년층이나 몸이 허약한 산모에게서 자주 발병하지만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나 구안와사에 걸릴 수 있고요. 스트레스와 상관이 많은데 특히 직장인들과 청소년들에게 상당수 발병하고 있습니다. 이런 안면신경마비 치료에 도움되는 운동요법 중에 하나가 휘파람 불기입니다. 휘파람을 불기 위해서 입 주위의 안면 근육을 사용하면 안면 근육을 단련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안면신경마비는 휘파람 불기 외에도 촛불 끄기, 풍선 불기, 윗입술 올리기, 치아 드러내 웃기 등도 도움이 됩니다. 네, 오늘은 생활 속 금기들을 건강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역설적으로 살펴봤습니다.